안녕하세요. 양평에서 가장 좋은 땅과 예쁜 집을 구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양평 이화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제 사무실이 위치해 있는 양평의 청담동 대심리에서 매물로 나오기 어려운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오늘 소개해 드리지만 사실은 꽁꽁 숨겨두었다가 이제야 올리는 건데요. 왜 사람도 사진 잘 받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이 토지의 아름다움을 영상에 다 담으려고 해도 담을 수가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늦어졌습니다. 그걸 감안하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는데요. 이 토지는 정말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아름다운 강조망을 들을 수 있습니다. 대심리라고 해도 강조망이 이렇게 아름답게 되는 곳이 흔하지 않은데요. 해 뜰 때부터 저녁 노을도 또 별빛까지 어느 곳에서도 보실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두 번째로는 주변이 거의 수질 보호를 위해서 환경부에서 사들인 토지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주택이나 건물이 절대 들어설 수 없기 때문에 정말 한적하고 조용하고 또 프라이버시도 완벽하게 보호되는 전원생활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로는 서울까지 사십 분 정도 밖에 안 걸리는 아주 가까운 거리이기 때문에 주말 주택뿐만 아니라 출퇴근도 가능한 위치인데, 거기에다가 내년 연장 개통되는 중부 내륙고속도로는 화도 아이씨를 통해서 팔팔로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더욱 서울과 가까워지고, 또 몇 년 기다려야 되긴 하지만 이십오 분 내에 잠실까지 도착된다는 송파 양평간 고속도로의 최대 수혜 지역이기도 합니다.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이 최고의 토지는 칠백십칠 제곱미터로 약 이백십사 평 정도인데, 음, 실제로는 인접 토지들이 환경부 소유이기 때문에 시각적으로는 건물이 들어설 수 없어 더 여유롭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근생 용도의 건물도 가능한데 단 수변구역으로 조금의 제한사항이 있기 때문에 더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하신 점은 저희 이화부동산 공일공 팔삼육육 이사오구로 문의주세요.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